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노예로 살고 있었습니다. 강력한 제국의 권세 아래 그들의 울부짖음은 하늘에 닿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셨고 바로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예배하게 하라. 그러나 바로는 마음을 굳게 하고 거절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애굽 땅에 전무후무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심판과 구원, 경고와 은혜의 이야기. 지금 그 서막이 열립니다. 첫 번째 재앙, 피로 변한 나일강. 이집트 땅의 심장은 나일강이었습니다. 그 강은 농사를 살리고 백성을 먹이며 애굽의 신들이 지배한다고 믿던 생명의 젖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시어 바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예배하게 하라. 바로는 마음을 완강히 하고 거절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나일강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아론이 지팡이를 들어 강 위에 손을 내밀자 맑던 강물이 눈앞에서 피로 변했습니다. 나일강 전체가 붉게 물들어 물고기는 죽고 강은 악취로 가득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마실 물을 얻지 못해 급히 강둑을 파서 물을 찾았지만 하나님의 심판 앞에 그들의 신들은 아무 힘이 없었습니다. 첫 번째 재앙은 경고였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바로의 교만이 무너져야 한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완고했습니다. 심판은 이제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두 번째 재앙, 개구리의 재앙. 첫 번째 재앙이 지나갔지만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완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바로에게 가서 전하여라. 내 백성을 보내어 나를 예배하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개구리의 재앙을 내리리라. 아론이 지팡이를 들어 강 위에 손을 내밀자 나일강과 연못, 운하에서 수많은 개구리들이 뛰쳐나왔습니다. 개구리들은 궁궐을 가득 채우고 침실과 침대 위에 오르며 부엌과 떡반죽 그릇 속에도 들어갔습니다. 백성의 집과 거리마다 개구리의 울음소리로 뒤덮였습니다. 이 광경에 애굽 사람들은 고통 속에 신음했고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습니다. 여호와께 간구하여 개구리들을 없애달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하리라. 모세가 기도하자 개구리들은 집과 마당, 밭에서 죽어 무더기로 쌓였고 땅은 악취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개구리가 사라지자 바로는 다시 마음을 강팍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점점 더 강력한 재앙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세 번째 재앙, 이의 재앙. 바로는 다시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에게 지팡이를 들어 흙에 티끌을 쳐라. 그러면 온 땅에 티끌이 이가 되어 퍼질 것이다. 아론이 지팡이를 들어 땅에 흙을 치자 애굽 온 땅에 작은 이들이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사람과 짐승 모두의 몸에 이가 퍼졌습니다. 온 나라가 가려움과 고통으로 신음했습니다. 백성은 몸을 긁으며 괴로워했고 짐승들은 들판에서 몸부림쳤습니다. 애굽의 마술사들도 이 재앙을 흉내 내려 했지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바로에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손가락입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강팍했습니다. 그는 그 말을 듣고도 귀를 닫고 이스라엘을 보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재앙은 사람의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앞에 인간의 지혜와 힘은 무력할 뿐이었습니다. 네 번째 재앙, 파리의 재앙. 세 번째 재앙이 지나갔지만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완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일강으로 가서 바로를 맞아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렇지 않으면 파리떼를 보내리라. 그 말씀대로 이집트 전역에 수없이 많은 파리떼가 몰려들었습니다. 궁궐에도 집집마다도 들판과 시장에도 검은 파리떼가 덮쳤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쉴 수도 없을 정도였고 음식과 물은 모두 더러워졌습니다. 땅은 파리로 가득 차 고통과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머무는 고센 땅에는 파리 한 마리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애굽과 이스라엘을 구별하셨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 땅에서 제사를 드려라. 그러나 모세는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광야로 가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해야 합니다. 결국 바로는 마지못해 허락했지만 재앙이 거두어지자 다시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파리의 재앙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을 특별히 보호하신다는 분명한 표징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재앙, 가축의 죽음. 파리의 재앙이 끝났지만 바로의 마음은 다시 굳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에게 가서 전하여라. 내 백성을 보내어 나를 예배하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애굽의 가축들에게 죽음이 임할 것이다. 다음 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굽의 말과 나귀, 낙타와 소, 양에 갑작스러운 죽음의 재앙이 내렸습니다. 들판에 가득하던 가축들이 순식간에 쓰러져 갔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충격에 휩싸였고 밤마다 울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가축은 단 한 마리도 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구별하신 것입니다. 바로는 사람을 보내어 확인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마음을 완강히 하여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이 재앙은 하나님이 애굽의 신들과 생계의 근원을 무너뜨릴 수 있음을 보여주는 분명한 심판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재앙, 종기의 재앙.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화덕의 재를 두 손에 가득히 움켜 쥐어라. 그것을 하늘을 향해 뿌리면 애굽 온 땅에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바로의 눈앞에서 화덕의 재를 가져다가 하늘을 향해 뿌리니 미세한 재가 바람을 타고 흩어져 사람과 짐승에게 퍼졌습니다. 곧 애굽의 모든 사람과 짐승의 피부에 악성 종기가 돋아올랐습니다. 사람들은 고통 속에 울부짖으며 몸을 긁었지만 치유할 수 없었습니다. 애굽의 마술사들도 종기에 걸려 모세 앞에 설 수조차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 앞에 그들의 힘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굳게 하셨습니다. 그는 고통을 보면서도 이스라엘을 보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종기의 재앙은 하나님의 심판이 인간의 육신에까지 이른 무서운 경고였습니다. 일곱 번째 재앙, 우박의 재앙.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전하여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렇지 않으면 이번에는 내가 모든 재앙을 애굽에 내릴 것이다. 하나님의 경고는 분명했습니다. 사람과 짐승, 밭에 남아있는 모든 것에 전무후무한 우박이 쏟아질 것이라 하셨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 하늘을 향하자 천둥이 울리고 번개가 치며 무겁고 거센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졌습니다. 애굽 온 땅의 곡식과 채소가 짓밟히고 들판의 짐승들은 쓰러져 갔습니다. 나무들은 부러지고 들은 황폐해졌습니다. 그러나 고센 땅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에는 우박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공포에 휩싸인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습니다. 내가 이번에는 범죄하였다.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는 악하다. 이제 기도하여 우박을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라. 모세가 기도하자 우박과 천둥은 멈췄습니다. 그러나 비가 멎자 바로는 다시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우박의 재앙은 하나님의 권능과 심판의 무게를 애굽 전역에 선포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의 재앙. 우박의 재앙이 지나간 뒤에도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굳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에게 가서 경고하여라. 내 백성을 보내지 않으면 내가 메뚜기 떼를 보내리라. 그들은 땅에 남아있는 모든 것을 먹어 치울 것이다. 모세의 경고에 바로의 신하들조차 말했습니다. 바로여, 이 사람이 우리를 망하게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보내소서. 그러나 바로는 완전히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큰 동풍을 불게 하셨습니다. 바람을 타고 끝없는 메뚜기 떼가 몰려왔습니다. 온 땅이 어두워질 만큼 메뚜기가 뒤덮었고 우박에 남아있던 곡식과 열매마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애굽은 철저히 황폐해졌고 백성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바로는 급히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 이제 내 죄를 용서하고 이 재앙을 거두어 달라. 모세가 기도하자 강한 서풍이 불어 메뚜기 떼를 모두 바다로 몰아냈습니다. 그러나 재앙이 거둬지자 바로는 다시 마음을 강팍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메뚜기의 재앙은 하나님의 심판이 땅의 생명까지 삼켜버릴 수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아홉 번째 재앙, 흑암의 재앙. 여덟 번째 재앙이 지나갔지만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강팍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을 하늘을 향하여 내밀라. 그러면 애굽 온 땅에 사흘 동안 어둠이 있을 것이다. 모세가 손을 들어 올리자 짙은 흑암이 애굽을 뒤덮었습니다. 빛이 사라지고 횃불조차 어둠을 뚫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볼 수 없었고 삼 일 동안 아무도 집 밖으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공포와 정적이 애굽 전역을 삼켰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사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공포에 휩싸인 바로는 모세를 불러 말했습니다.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그러나 너희의 양과 소는 두고 가라. 그러나 모세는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짐승을 모두 데리고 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제사를 요구하실지 알 수 없습니다. 바로는 분노하여 소리쳤습니다. 내 앞에서 다시는 나타나지 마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을 것이다. 흑암의 재앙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태양신을 무너뜨리시며 그분만이 참된 빛임을 선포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열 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 아홉 가지 재앙이 지나갔지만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굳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마지막 경고를 주셨습니다. 내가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리라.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질하는 여종의 장자까지, 짐승의 첫 새끼까지 다 죽으리라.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말씀하셨습니다. 각 집마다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라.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내가 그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장자의 죽음이 너희에게는 임하지 않으리라. 그날 밤 하나님께서 애굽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애굽 온 땅에서 장자의 죽음이 일어났습니다. 바로의 궁전에서부터 옥에 갇힌 자의 집에 이르기까지 통곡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집에는 죽음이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피의 표식이 그들을 지켰습니다. 밤중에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습니다. 너희와 너희의 백성은 떠나가라. 너희의 하나님을 섬기라. 속히 이 땅을 떠나라. 마침내 열 번째 재앙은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의 속박에서 해방시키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마침말 열 가지 재앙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애굽의 신들을 무너뜨리는 심판이었고 하나님의 백성을 자유로 이끄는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며 그분의 권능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열 가지 재앙은 끝이 아니라 출애굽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